다석의 씨알 강의 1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알지 못하게 믿는 겁니다. 알지 못하게 믿는 겁니다. 라는 제목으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언어 도단이 원진리입니다. 제 마음속에서 스스로 깨달아야지 밖에서 찾아서는 못 찾습니다. 벌린 춤이라 안 추지 못하고 추는 채 하는 게 이 세상이에요. 목사나 중노릇도 일생하는 것은 벌린 짓이라 안 하지는 못하고 하는 거예요. 하는 채 하는 거예요. 그건 생명의 노래가 아니에요. 자유당 12년 한 게 이 짓입니다. 4.19 혁명의 노래가 없었다면 앞으로 4년 더 그 짓을 했을 거 아닙니까? 무엇이 뭐라는 것을 누가 알겠어요? 예수 석가를 다 몰랐어요. 다 제 욕심 채우려 드니까 누굴 존경하고 쫓는 것을 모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석가도 바른말 하셨는데 사람들이 못 알아들었어요. 사람들은 뭐든지 시초를 찾는 버릇이 있어요. 그러니 단군과 아담이라 정했지요. 아담은 사람이란 뜻으로 맨 첫사람이란 말입니다. 고유명사가 아닙니다. 단군 신화에 나오는 곰은 검입니다. 영검하다고 합니다. 먼저 한 배는 선조란 말입니다. 야곱은 따름 때문에, 바울로는 믿음 터문에 이름이 났습니다. 성현이란 마음을 씻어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성불이란 잘못 들어 어둠에 들어있다가 나가는 것입니다. 씻음이나 다 똑같은 말이에요. 예수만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요한목은 세례 요한도 한몫했다는 뜻입니다. 목, 목숨, 모가지 하나는 전체 생명에 관계가 있는 거예요. 우리도 한몫 단단히 해야 해요. 4.19 혁명에 목숨을 바친 그 사람들은 정말 한몫 잘 본 거예요. 그 목이 여러 목이 아니라 한 목입니다. 그 목이 예수 석가 간디의 목이나 같은 목이에요. 독재를 씻어버리자는 목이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뭐 큰 것 같으나 영원자가 오면 그것은 모두 콧노래입니다. 콧노래 아닌 것이 세상에 없습니다. 성경과 불경 읽어 알았다면 거짓이에요. 언어 도단을 느끼지 않는 것은 거짓입니다. 알아서 종교를 믿는 게 아닙니다. 도리어 모르니까 종교를 믿는 거예요. 고금을 막론하고 톡톡히 한몫 본 사람은 죄다 목이 잘렸습니다.
풀이. 다석은 사람이 사는 동안에 새로운 생각을 얻지 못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공자도 고전을 잘 익혀서 새 것을 알아야 스승될 만하다고 하였습니다. 예수가 얼라를 깨달은 이는 내가 하는 일을 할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큰 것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했을 때 큰 것이란 크다고 할 것이 아니라 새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의 생각보다 더 새로운 생각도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지금의 생각보다 깊고 높고 참된 새로운 생각이 나올 때 역사가 이어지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생각한 하느님은 실상의 하느님이 아니라 실상에 가까우려는 관념의 하느님이기 때문입니다. 그 가상의 우상을 깨고 좀 더 실상에 가까운 개념에 이르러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석도 말하기를 우리는 이 껍질을 쓰기 전에 또 벗어버린 후에 어찌 될지를 몰라요. 만약 몸을 쓰기 전 또 벗은 뒤에 영원한 생명을 안다면 나도 거만할 수 있을 겁니다. 모르니까 지극히 작고 지극히 옅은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는 크시고 높으십니다. 예수가 느낀 아버지와 아들의 차이는 이것이에요. 성경 불경 읽어 알았다면 거짓입니다. 언어도단을 느끼지 않는 것은 거짓입니다. 알아서 종교를 가진 게 아닙니다. 도리어 모르니까 종교를 믿는 거예요 라고 했습니다. 다석이 말한 언어도단이란 말이 끊어진 어뢰 나라를 가리킵니다. 곧 하느님은 침묵인 것입니다. 석가가 말한 니르바나란 소리 없는 침묵이란 뜻입니다. 곧 어뢰 나라입니다. 어뢰 나라엔 말이 소리가 필요 없습니다. 위대한 침묵을 넘어 거룩한 침묵이 하느님 나라입니다. 소리가 나고 소리를 내는 것은 생멸하는 상대적 존재들입니다. 얼번 여러분, 언어도단이 원진리입니다. 제 마음속에서 스스로 깨달아야지 밖에서 찾아서는 참을 못 찾습니다. 예수 석가를 사람들이 다 몰랐습니다. 다 제 욕심 채우려 드니까 예수 석가를 모르게 되는 것입니다. 성현이란 마음을 씻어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성불이란 잘못 들어 어둠에 들어있다가 나가는 것입니다.
얼라를 깨달은 사람들은 지금의 생각보다 깊고 높고 참된 새로운 생각을 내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생각한 하느님은 실상의 하느님이 아니라 실상에 가까우려는 관념의 하느님이기 때문입니다. 그 가상의 우상을 깨고 좀 더 실상에 가까운 개념에 이르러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을 성경과 불경을 읽어 알았다면 거짓입니다. 언어도단을 느끼지 않는 것은 거짓입니다. 알아서 종교를 믿는 게 아닙니다. 도리어 모르니까 종교를 믿는 것입니다. 언어도단의 나라가 얼의 나라, 곧 하느님 나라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